이번 시간에 우리 불일치 검색 쿼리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를 보니까 이제 회원권 테이블이 있대요. 이 회원권 테이블을 이용해서 구매자 명단 테이블에 없는 그 회원권에 대한 정보를 조회하는 구매되지 않은 회원권이라는 이 쿼리를 작성하시오. 그렇게 이제 나왔습니다. 그럼 지금 얘가 무슨 말이냐? 우리 회원권이라는 테이블이 지금 이곳에 있죠? 회원권을 더블 클릭해 보니까 지금 좀 이렇게 이제 들어 있습니다. 데이터가 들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구매자 명단이라는 테이블을 열어보게 되면 지금처럼 각각의 이제 사람들마다 사람들의 정보가 쭉쭉 들어있는데 그때 이제 회원권 코드를 이제 어떤 거를 이제 주문했는지 그게 쭉쭉 써져 있어요. 그때 이제 이 구매자 명단의 회원 코드랑 이 회원권에 들어있는 이 회원 코드를 서로서로 이제 비교를 해서 똑같은 거 찾아라. 그게 아니라 구매하지 않은 그 회원권을 이제 찾아라. 그렇게 했으니까 지금 이 구매자 명단에 들어있는 이 회원 코드랑 지금 우리 회원권에 들어있는 이 회원 코드를 서로서로 비교해서 일치하지 않는 거, 그거 이제 찾아라. 그거예요, 문제가. 자, 그러면 지금 이렇게 이제 불일치 우리가 검색 쿼리 요거 이제 우리가 작성을 할 때는 우리가 마법사를 이용해도 돼요. 그래서 여기 만들기에 들어가게 되면 쿼리를 만들겠다. 그때 이제 마법사로 만들겠다 해서 쿼리 마법사 요거 이제 클릭 한번 해보자고요. 클릭하게 되면 이곳에서 마법사를 이용해서 우리가 작성할 수 있는 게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 중에서 우리는 불일치 검색 쿼리 마법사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확인 버튼이요. 확인 버튼 누르게 되면 지금처럼 이렇게 나옵니다. 어떤 테이블이나 쿼리에 레코드를 쿼리 결과에 넣어 쓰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물어보죠. 우리는 회원권 테이블을 이용해서 구매자 명단 테이블에 없는 그 회원권을 이제 조회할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우리가 회원권이라는 테이블을 기준으로 하겠다. 요거 이제 선택해주고 다음 버튼이요. 다음 버튼 눌렀더니 어떤 테이블이나 쿼리에 관계 레코드가 있냐, 어떤 테이블이랑 서로서로 비교할래, 그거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우리는 이제 구매자 요 명단이랑 서로서로 비교할 겁니다. 그래서 구매자 명단이랑 요 테이블 선택하고 다음 버튼이요. 그러면 회원권이라는 그 테이블에는 지금처럼 필드가 이렇게 들어있고 구매자 명단이라는 이 테이블에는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필드가 여러 개가 쭉쭉 들어있는데 그때 얘랑 얘랑 어떤 필드를 대상으로 해서 비교할래? 그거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회원권 코드, 회원권 코드 그걸로 이제 비교할 거죠. 그래서 회원권 코드가 이렇게 선택된 상태에서 우리가 다음 버튼으로 넘어가면 돼요. 그러면 쿼리 결과로 어떤 필드를 보겠냐? 그렇게 물어보죠. 그러면 우리가 이제 문제 그림을 보면 됩니다. 문제 그림 봤더니 회원권 코드라는 것도 있고요. 회원권도 있고 가격도 있고 이렇게 세 가지를 결과로 이제 볼 거예요. 지금 여기 세 가지밖에 없네요. 요 세 가지 싹 다 이제 오른쪽으로 선택한 필드로 넘겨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하나씩 하나씩 넘길 때는 얘를 이용하면 되고 전부 다 넘기겠다 그랬을 때는 그 아래쪽에 있는 요 아이콘을 이제 클릭해주면 돼요. 요것만 이제 클릭해주면 싹 다 옮겨지죠. 그 상태에서 이제 다음 버튼이요. 다음 버튼 누르게 되면 쿼리 이름을 입력하시오. 그렇게 뜹니다. 그러면 그때 이제 우리 쿼리 이름이 구매되지 않은 회원권이라고 그렇게 돼 있죠. 그러면 그거 이제 작성해주면 돼요. 그래서 여기다가 구매되지 않은 회원권하고 이렇게 이제 똑같이 이제 입력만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마침 버튼만 땅 하고 클릭해주면 되겠죠. 그랬더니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구매되지 않은 회원권하고 쿼리가 작성이 되면서 지금처럼 쿼리 결과가 이렇게 이제 실행이 됐습니다. 여기 보면 지금 가격이 지금 샵으로 표시돼 있죠. 이건 열 너비가 좁아서 그런 거예요. 그때 이제 너비 조금 이제 조정해 주자고요. 조정해 주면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검색이 돼서 결과가 이렇게 나왔어요. 그럼 우리 문제 그러면 비교했을 때 똑같죠? 이렇게만 작성해 주면 돼요. 근데 지금 문제를 봤을 때 조건에다가 우리 not in을 사용해서 작성하시오. 그렇게 이제 돼 있어요. 우리 보고 조건을 직접 쓰라는 겁니다. 지금 얘는 우리가 마법사를 이용했죠. 지금처럼 문제상에서 불일치 검색 쿼리를 이제 만드는데 지금처럼 조건을 not in으로 사용해라. 이렇게 이제 문제의 지시사항이 나오면 우리는 마법사를 이용해 주면 안 돼요. 우리가 쿼리 디자인으로 만들어 줘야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쿼리 마법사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제 만들어 주면 되네. 그 방법 하나 기억하세요. 자, 일단 여기서 저장 안 할게요. 저장 안 하고 구매되지 않은 회원권하고 여기 이제 우리가 마법사로 만든 쿼리 있죠? 요거 이제 삭제해 버릴게요. 그리고 나서 여기서 이제 삭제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이제 예 눌러주면 되겠죠? 그럼 이제 깨끗하게 삭제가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문제 시킨 대로 조건은 이제 not in을 사용해서 작성해라. 그렇게 나왔으니까 우리가 이제 쿼리 디자인 얘를 가지고 우리 한번 만들어 보자고요. 쿼리 디자인 클릭해 주고요. 클릭하게 되면 지금처럼 테이블 표시창이 짜잔하고 뜨죠. 우리는 이제 회원권이라는 그 테이블에서 그 테이블을 가지고 우리가 결과값을 볼 거니까 회원권이라는 거 요거 선택해주고 추가 버튼이요. 그리고 이제 닫기 눌러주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는 결과로 회원 코드도 나타내야 되고요. 회원권도 나타내고 가격도 나타내야 됩니다. 해서 우리가 요 세 개 필드에 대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결과로 표시해 주세요. 그렇게 이제 집어넣고 그리고 우리가 조건을 써야 되겠죠. 그때 조건은 우리 구매자 명단 테이블에 없는 회원권을 이제 서로서로 비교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조건 란이 있죠. 이 조건 란에다가 우리가 이제 쭉쭉 작성하면 되는데 그때 이제 문제에서 not in을 사용하라고 했어요. 자, 그럼 이제 조건 한번 작성해 보자고요. 문제에서 이제 not in을 이용해라 그랬으니까 not in이라고 이렇게 써주고 한 칸 띄고요. 그러면서 우리가 select 구문 쓸 때는 가로로 묶어서 우리가 이제 작성해 주면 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select라고 써주고 검색을 하겠다. 뭐를 검색해라? 우리 회원권 코드라는 거 요걸 이제 검색하겠다. from 이라고 써주고 검색을 하긴 하는데 어떤 테이블에서 해라? 구매자 명단이라는 이 테이블에서 회원권 코드를 이제 검색하겠다. 해서 지금처럼 이렇게만 이제 작성해 주면 돼요. 자, 해서 지금처럼 not in으로 써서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조건을 우리가 작성해 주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우리가 꼭 기억하셔야 되는 게 요 select 구문은 우리가 이제 가로로 이렇게 좀 묶어서 써주는 거고 앞에다가 not in 하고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실행 한번 시켜보자고요. 실행이요. 실행을 시켰더니 지금처럼 문제 그림과 동일하게 이렇게 이제 결과값이 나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가 불일치 검색 쿼리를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작성해 주면 돼요. 그래서 이 불일치 검색 쿼리를 우리가 만들 때는 우리가 쿼리 유형에 가서 우리가 쿼리 유형을 변경을 한다 안 한다? 하지 않더라. 하지 않더라. 안 하고 뭘 쓴다? 우리가 not in 요 명령어를 이용해서 지금처럼 이렇게 조건에다가 작성하더라. 요거 이제 기억하시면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쿼리를 만들 때 쿼리 마법사도 이용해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지금처럼 쿼리 디자인으로도 만들어 봤는데 지금처럼 문제상에서 not in을 이제 조건으로 사용해라. 그렇게 이제 나오면 우리는 무조건 쿼리 디자인으로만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not in을 우리가 직접 쓸 수 있잖아요. 그래서 마법사로 작성하는 방법도 같이 기억 좀 해두세요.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쿼리 다 만들었으면 이제 X 버튼 눌러 딱 꺼버리고요. 그래서 이제 저장하시겠습니까? 물어보면 이제 예 눌러주면 되겠죠. 그때 이제 우리 쿼리 이름은 구매되지 않은 회원권이라고 이렇게 이제 작성해주고 그래서 여기서 이제 확인 버튼만 땅 하고 눌러주면 됩니다. 그랬더니 지금처럼 구매되지 않은 회원권하고 이렇게 이제 쿼리가 작성이 됐죠. 자, 여기서 이제 더블 클릭해 보면 지금처럼 결과값을 지금처럼 이렇게 이제 나타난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값이 나왔으면 문제 그림에 있는 거랑 똑같은지 다른지 확인 한번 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이제 불일치 검색 쿼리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그럼 이 문제도 강의가 끝나자마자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문제를 꼭 풀어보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